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능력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날마다 영적인 싸움을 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고 또 거룩하게 살려고 하지만 이 세상과 또 악한 영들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따라 살고 육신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서 살라고 우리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좀 이 영적인 전쟁에서 좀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더 충만히 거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성령께서 주시는 또 능력을 가지고 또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묵상할 말씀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자, 오늘 말씀은 우리 인간의 타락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창세기 육 장에 있는 말씀은 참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 그런 본문입니다. 참으로 어려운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인간이 어떻게 타락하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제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자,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들과 이제 사람의 딸들이 서로 이제 결혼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사 절 말씀 보면 이제 네피림이 되었고 그들이 이제 삼 절에는 육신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도대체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통적으로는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제 셋의 후손이고 사람의 딸들은 이제 가인의 후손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들, 저, 거룩한 이 셋의 자손과 가인의 자손들이 서로 이제 결혼을 하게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게 되면 또 풀지 못할 여러 가지 수수께끼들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뒷부분의 사 절에 보면 이제 네피림이라고 하는 그때 당시에 용사들, 거인들이 나오게 됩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이 관계 속에서 이 거인이라고 하는 특별한 아, 이 종이 생겨났다고 하는 것은 아, 이게 해결, 해설할, 해결할, 설명할 수 없는 아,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아, 인간과 인간의 결혼을 했는데 뭐 그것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정도로 그렇게 악한 죄인가 우리가 좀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제 타락한 천사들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성경에 나올 때는 이제 천사들로 나옵니다. 욥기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 천사들이 자신의 그 지위를 하늘에서 이 땅으로 이제 내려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옵니다. 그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도 그 천사들이 사람의 몸을 입고 가지 않습니까? 그때 사람들이 문을 두드리고 그 사람과 관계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종종 사람의 몸을 입고 내려옵니다. 그렇게 몸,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온 것인지 아니면 사람 속에, 몸 속에 이렇게 들어가서 그러면 사단이 귀신 들린 것처럼 사람의 몸 속에 들어간 것인지, 아무튼 이 타락한 천사가 이 땅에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딸들과 결혼을 하게 되자 인간의 종이 이제 변종됩니다. 그래서 네피림이라고 하는 삼 미터 이상 되는 큰 거인들이 이 땅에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보통 우리 인간의 모습은 뭐 이 미터나 뭐 백, 백 어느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힘도 세고 키도 크고 골리앗과 같은 아주 힘이 센 거인이 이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왜 이런 일들을 했는가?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타락한 인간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여인의 후손을 통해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천사는, 사단은 그것을 듣고서 여인의 후손에서 메시아가 나오지 못하도록 하게끔 이 땅에 있는 모든 그 여자들의 그 씨앗들을 다 흐트러뜨려 놓은 것이고 변종을 시켜 놓은 것입니다. 거인들이 생겨나면서 인간이 아닌 종자가 이제 이 땅 위에 이제 생겨나게 되어집니다. 자, 유다서 육 절 말씀에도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느니라. 그러니까 천사는 하늘에 있는 존재인데 이 땅에 내려온, 그래서 타락했던 그 천사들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사 절 말씀에도 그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 사이에 나오는 이 네피림이라고 하는 존재, 떨어진 존재입니다. 우리가 계속 인간의 족보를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아담과 하와 사람을 만드셨고, 아담과 하와도 그 아담의 형상으로 가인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가인의 형상, 사람의 형상으로 계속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네피림은 떨어졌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에서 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그 목적에서 떨어졌습니다. 이상한 인간 종자가 태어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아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셨다. 그 다음부터 사람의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단의 영향력이 이제 인간 삶 속에 들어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도 종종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맨정신으로 있을 때는 정상적인 삶을 삽니다. 그런데 어떤 순간 내 정신이 아닌, 과연 내가 그것을 했을까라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이제 분노가 일어나죠. 화가 일어나면 뭐 집에 있는 것들 집어 던지고 사람을 막 때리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막 죽이기도 하고, 그것이 다 끝난 다음에 살펴보면 어, 내가 왜 그때 그랬지라고 하면서 제정신이 들고 나면 내가 정말 그렇게 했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힘에 이끌려서 막 뭐 뭐에 씌었다라고 우리가 표현하지 않습니까? 뭔가가 내 속에 들어와서 분노하게 하고 막 화내게 만들고 그런 악과 이런 그 죄악적인 행동들을 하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영향력입니다. 가룟 유다도 그렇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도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팔 생각을 주었다. 그래서 사단이 들어가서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느 순간 사단이 떠나자 가룟 유다가 제정신이 돌아왔어요. 그러놓고 후회하는 거죠. 왜 내가 예수님을 팔았는가? 왜 배반했는가? 제정신이 돌아오자 자기가 했던 일들을 바라보면서 후회가 들어요. 그래서 결국은 목매달아 죽게 되어지는 경우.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를 자꾸 망치려고 그러고 무너뜨리려고 죄짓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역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사단의 이 역사가 내 속에 자꾸 들어오려고 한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만약에 들어왔으면 이겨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아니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것을 물리쳐야 됩니다. 악한 것들은 떠나가라고 명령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네피림이라고 하는 이러한 이상한 것들이 우리 삶 속에 드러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자, 오늘도 사단과 함께 싸워서 이길 수 있기를 바라고 죄와 싸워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 이백육십오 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자, 우리 같이 찬양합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잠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사단의 공격과 영향력으로부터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 예수 이름을 사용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이 세상과 죄악과 싸워 이기는 승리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고난 중에 주 음성 들을 수 없다 해도 참된 진리 되신 주 나는 붙드네. 폭풍이 몰려와도 험한 길을 간대도 믿음의 두 손 들고 주 신뢰해. 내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 생명 주신 주를 기억하네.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산과 골짜기에서 내 영혼 노래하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주의 약속 이루어져 소망이 넘칠 때도 은혜로운 주 손길 느낄 때도 주를 향한 갈망과 겸손한 마음으로 믿음의 두 손 들고 주 신뢰해. 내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 생명 주신 주를 기억하네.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산과 골짜기에서 내 영혼 노래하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나의 삶 주의 것, 내 모든 삶 오직 주의 것. 나의 삶 주의 것, 내 모든 삶 오직 주의 것. 나의 삶 주의 것, 내 모든 삶 오직 주의 것. 나의 삶 주의 것, 내 모든 삶 오직 주의 것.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산과 골짜기에서 내 영혼 노래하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산과 골짜기에서 내 영혼 노래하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